욕먹을 각오로 무대에 올랐다. 알앤비의 아이콘 환희, 트로트판에서 터뜨린 반전 드라마. 잘해도 본전, 못하면 욕. 그는 왜 이 길을 택했을까? 한때 알앤비의 아이콘으로 불리던 가수 환희. 감미로운 음색과 폭발적인 감성으로 수많은 히트곡을 남겼던 그가 예능 불후의 명곡에서 트로트 무대에 오른다는 소식이 전해졌을 때 솔직히 반신반의한 이들이 많았다. 하지만 그 무대에서 벌어진 일은 모두의 예상을 뒤엎었다. 이날 무대에 오른 환희는 송대관의 명곡 우리 순이를 선곡했다. 처음엔 생소함도 있었지만 곡이 시작되자 장내는 단숨에 환희의 목소리에 잠겼다. 그의 특유의 감정선이 짙은 소울 창법과 트로트의 절절한 정서가 완벽하게 어우러진 순간이었다. 결국 환희는 에녹과 이지훈을 차례로 꺾고 최종 우승이라는 영광을 거머쥐었다. 엄마가 알앤비는 못 따라 부르겠대요. 선택의 이유는 가족 무대 전 환희는 왜 트로트에 도전하게 됐는지 그 이유를 고백했다. 함께 노래하고 싶어서 트로트를 시작하게 됐다고 털어놓았다. 그의 결정 뒤에는 단순한 음악적 도전이 아닌 가족과의 교감이라는 깊은 감정이 깔려 있었다. 환희는 팬서트를 했는데 누님 형님 팬들이 환희짱 외쳐주시더라며 웃었다. 트로트를 향한 대중의 따뜻한 정서가 느껴지는 부분이다. 잘해도 본전이고 못하면 욕을 먹는다고 생각했다. 고민 끝에 내 소울을 트로트에 녹여보자고 마음먹었다. 이 선택은 곧 소울 트로트라는 새로운 장르를 여는 순간이 되었다. 그는 새 길을 만들어냈다. 환희짱. 새로운 무대 위에서 울려 퍼진 외침. 그리고 그는 증명했다. 음악은 장르가 아닌 마음이라는 걸.